하.
분위기가 무거워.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벌들의 행진 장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막내 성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사회를 맡은 인피니트 남우현입니다. 네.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얼마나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아주 재밌었고, 그리고 또 다른 표현 없나요? 남우현이 잘생겼다.
김성규 잘생겼다.
김성규 잘생겼다. 아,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선 어, 십오 주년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특별한 어, 한 해가 이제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며칠 안 남았죠? 네, 며칠 안 남았는데 이제 유월 구일이면은 저희가 진짜 십오 주년을 맞이하는데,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십오 년 동안 정말 오랜 시간 어, 함께 걸어온 게 어, 벌써 이 주마등처럼 느-, 어, 뭔가 이렇게 아, 예.
주마등이 나와?
아니, 후레쉬가 너무 세서 그런지 이게 주마등까지 나와버리네요.
<laughs>
예. <laughs> 아, 눈을 뗄 수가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계시는데, 아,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이쁘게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십오 주년 동안 여러분들과 정말 함께 달려온 그 시간들이, 어, 또 이 영화 안에도 잘 담겨 있는데 여러분들 느끼셨나요? 어, 네, 몇 명 못 느끼신 것 같은데 한 번 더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 또 계속해서 찬-, 어, 상영을 하니까 여러분들 영화 또 한 번만 볼 거 아니잖아요, 그죠? 네. 재밌게 봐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시고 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아, 영화 재밌더라. 영화 정말 최고더라.
무슨 말?
네, 올해 최고의 명작. 네, 관람평도 많이 남겨주시고, 네, 이 친구들 실물로 봤는데 끝장나더라, 뭐 이런 것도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하고, 어, 점심 또 이제 점심시간이니까 맛있게 점심 드시고, 네, 건강하세요.
전매추요? 전매추 오늘 너무 날씨가 더우니까 메밀 어때요? 그래서 시원한 냉면이나 메밀국수 드시면서 아니면 뭐 물회? 물회 드시면서 어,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미, 네, 물회. 물회 맛있잖아요, 그죠? 물회 드시면서 맛있는 점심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뭐 이렇게 또 이른 시간부터 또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관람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네. 어, 플래시. 어, 예. 어, 잠시만. 잠깐만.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저기 뭐, 입, 엽떡, 입, 아, 입떡, 입떡. <laughs> 죄송합니다. 아,
어디 있어 엽떡이?
어, 그 순간 깜짝 놀랐어요. 엽떡 오백오십삼 일째 먹고 있다는 얘기인 줄 알고 순간 깜짝 놀랐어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엽떡.
제가 먹고 싶나 봐요. 예. 오늘 점심, 네, 떡볶이 드세요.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예. 저는 이번에 영화를 아직 못 봤는데 그 저희가 공연했던 그 열기가 영화에 잘 담겼나요? 어, 네. 어, 제가 몇 년 동안 유월 구일을 이제 기념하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가까이서 볼 날이 없었는데 영화를 계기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영화 후기 잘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야, 이렇게 <laughs> 천만 배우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가지고 저희 어, 앵콜 콘서트까지 해가지고 성황리에 끝냈고 또 Dangerous 그 앨범이 저희 또 커리어에 찍었다고 하시, 하잖아요. 예, 다 진짜 여러분들 덕분이고 저희가 이렇게 함께 달려온 어, 행운적인 그런 삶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영화뿐만 아니라 저희 쭉쭉 같이 봐야 되니까요. 건강하시고 저는 어, 저희 조카가 좋아하는 점심으로 어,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된장찌개. <laughs> 네, 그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오늘 무대 인사를 하는 동안 잘 지냈냐는 말도 없이 <laughs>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마치 어제 본 사람처럼 <laughs> 어, 인사를 했던 것 같아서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어, 오히려 좋고요. 그리고 그 아까 그 엽떡분은 오십삼 일째 입덕이라고 했는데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오십삼 일이면 심지어 이 영상이 나오는 콘서트가 하기도 전인데, 아, 하고 난 후인데, 예.
Dangerous 할 땐가?
어,
어, 어떻게 들어왔어요?
알고리즘? 웰컴.
네?
이번에 완전 빠졌대요.
보여주세요, 남현 씨.
One, two, three. 빠져들었죠, 여러분? 여러분 빠져드셨죠? 더 빠져주세요.
네, 아, 정말 환영하고요. <laughs> 어, 일단 십오 주년을 이렇게 기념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고맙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도 엄청 기분 좋게 오늘 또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여러분들 만나서 기분 너무 좋은데 다들, 어, 맛있는 것도 드시고, 어, 유월 구일에 또 저희 라이브 방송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어, 한번 그래도 이렇게 또 오셨으니까 한번 제가 한번 쓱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